먼 바다로 갈수록 파도가 거칠어지는 상황. 시시각각 돌변하는 날씨에 걱정이 앞섭니다.
자, 오 분이면 도착합니다.
날씨가 예보보다 상당히 안 좋네요.
이거 낚시 가능해요, 근데 이거.
낚시는 되는데 뭐 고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낚싯대가 이렇게 좀 움직이다가 딱 고정했을 때 보는데 계속 낚싯대 이렇게 움직여버리면은 고기가 와서 붙으려고 그래도 붙을 시간이
십이 년 전 취미로 시작했던 갈치 낚시가 이제는 생업이 된 상황. 어깨가 무겁습니다.
일주일에 한 칠십 킬로그램 정도 필요해요, 저희가. 뭐 못 잡은 날도 있고 잡은 날도 있는데, 근데 가게 못 연 날도 있어요. 고기가 없어서. 예, 예, 고기가, 고기가 없는데 어떻게 가게 못 연.
갈치 낚시의 고수는 역시 보법부터 남다릅니다. 바늘이 여러 개 달린 채낚기 방식으로 동시다발 공략에 나섭니다. 게다가 비밀 병기까지 하나 더 준비했답니다.
꽁치입니다, 꽁치. 집어를 쉽게 해서 비린내도 많고 하니까 처음에 집어를 쉽게 해서
아, 기름기가 많은 생선이네요.
물에 들어가면 기름이 떠요.
갈치들을 불러 모을 꽁치 대잔치. 드디어 결전의 시간입니다. 평소 수심 오십 미터 이상 깊은 바다에 사는 녀석들이라 낚시를 던질 때도 더 멀리, 더 깊게 닿을 수 있도록 잘 던져야 하는데요.
힘, 힘으로 던지면 안 돼요. 힘으로 던지면 꼬여버려요. 바로. 탄력, 탄력.
팔요?
어, 이게 기둥줄이 이십 미터니까 이십 미터로 던지는 거예요.
네. 아, 아, 이십 미터 던지는 거예요?
원래 딱 던지면 쭉 나갔다가 이제 줄이 딱 안쪽으로 들어오잖아요. 이렇게. 멀리 있는 고기를 이제 불러들이는 효과가 있어요.
꽁치 비린내가 부디 녀석들에게 잘 전달되기만을 바랄 뿐입니다.
바로 올 수도 있고.
아, 그럼 물면 어떻게 되는데요?
물면은 이제 철대에서 신호가 와요.
확 휘어요?
아니야, 이게 반짝반짝해.
깔짝깔짝.
그리고 잠시 후 초리대 끝에 뭔가 신호가 감지됐습니다. 서둘러 물 밖으로 끌어올려 보는데요. 과연 첫 수의 주인공은 어떤 녀석일까요? 긴장 반 설렘 반으로 마침내 물 밖으로 건져 올린 낚시.
어, 뭐야? 삼치 생기?
그래도 제법 튼실한 것 같은데요.
와, 이거 첫수 하셨네요. <laughs> 갈치는 아니지만 첫수 하셨어요. 어, 근데 써요?
그래서 어디다 쓰겠습니까?
아, 너무 작아갖고요.
미끼, 미끼.
아, 미끼. 아, 갈치가 삼치도 먹어요?
네.
갈치는 동족도 잡아먹을 만큼 강한 육식성을 가지고 있다는군요. 허나 알다가도 모를 갈치 입맛, 꽁치가 아니라면 삼치는 어떨지 다시 한번 미끼를 던져봅니다. 이번엔 과연?
아니네. 왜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
힘이 빠져 그래, 힘이 빠져.
아직 포기하기엔 이릅니다. 심기일전 다시 한번 던져보는데요. 하지만 그 후로도 오랫동안 감감무소식 응답하지 않는 갈치. 기다림의 시간이 점점 길어집니다. 제작진 역시 이대로 기대를 접어야 하나 고민하던 바로 그 순간,
아, 이제 고등어랑 오, 오, 잡았다, 잡았다! 오, 드디어 잡으셨네요.
참으로 어렵게 마주한 오늘의 주인공.
어, 색깔, 그래도 색깔이 진짜 이쁘긴 하네요. 반짝반짝반짝.
뒤를 이어 또 한 마리 성공.
오, 크다, 크다.
크기도 처음보다 조금 더 커진 것 같죠?
통통하네. 이야.
갓 잡은 은빛 갈치의 천연 펄 성분은 화장품 원료로 쓰일 만큼 영롱한 자태를 뽐내는데요. 기분 좋으시겠네요. <laughs>
두 마리가 구분 기분을 따져요. <laughs> 열 마리씩 올라가.
자정을 넘긴 시각, 바다가 또다시 심술을 부립니다.
앉아, 앉아, 앉아.
수면 아래 파도가 요동치는데요.
에이, 뭐, 나가려냐.
그야말로 총체적 난국입니다. 낚싯줄까지 모조리 엉켜버린 상태. 설상가상 선상에선 몸을 가누기도 어려운 상황이라 자리에 앉아 파도가 잠잠해지기만을 기다려보는데요. 쓰나미처럼 밀려든 멀미에 결국 녹초가 돼버린 제작진.
괜찮은 얼굴이 아닌데. <laughs> 아까 멀미약도 먹고 내가 주의하라고 저 출하가기 전에 시즌 낭비했잖아요.
멀미약을 두 개를 <laughs> 먹었는데도 지금.
멀미약을 먹을 때
바다의 쓴맛을 온몸으로 체감한 새벽. 시간은 속절없이 흐릅니다. 파도가 잦아들자 곧바로 재개된 낚시. 서둘러 채비부터 다시 정비합니다.
직접 잡아서 해야겠다는 생각을 어떻게 하시게 돼요?
원래 서울에서 사업을 했었어요. 무역업을. 무역업을 하다가 이제 회사가 좀 문제가 생기돼서 고향으로 내려왔습니다.
네.
낚시만 다녔어요. 낚시. 갈치 낚시만 다녔었는데 고기는 잡히니까 이걸로 고기 이제 갈치를 가지고 이제 어디다 응용을 하면 될지 싶어서 이제 그런 거를 생각하다가 제가 잡은 생선이 제일 신선해요.
아, 믿을 수 있으니까요.
예.
신념을 지키는 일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다섯, 여섯 시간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아, 최악의 상황이고요. 어느 정도 잡아갈지 모르겠고요. 오늘 장사를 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어,
걱정이 많이 됩니다. 열심히 끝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동 한번 하게요.
이제 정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도전에 나섭니다.
고기들이 아예 자체 생명체가 없다 했으니까
한 마리도 안 나온 경우도 있어, 있어요.
지금 이런 날을 갖다 보고 말하는 거지.
한참을 달려 도착한 오늘의 승부처.
어, 준비들 하세요.
과연 이곳에선 갈치 손맛을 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는데요.
삼십 마리는 잡아야, 예, 삼십 마리 잡아야 이제 하루 생각죠.
그나마 <laughs> 삼십 마리.
오매불망 하염없이 초리대 끝만 바라보던 그때
히트!
마침내 갈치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오,
오, 크다. 이야, 이거, 이거, 사지?
게다가 가뭄의 단비처럼 줄지어 올라오는데요.
오, 또 잡았다, 또 잡았다. 와.
간다.
오, <laughs>
주인장 얼굴에도 이제야 미소가 번집니다.
맞긴 하다.
잠깐 사이 수확이 제법 쏠쏠합니다.
이제 실력 발휘하시는 거예요? 한 여덟 시간 만에?
저희가 물어주니까 여덟 마리하고 요번 올리면 나와요. 영상 나와.
오, 그래요? 아, 이거 한 네, 한 네 마리 될 것 같아요? 참 봐도 모르겠는데.
잡아, 잡, 잡아야.
과연 몇 마리가 있을지?
한 마리. 오! 여섯 마리.
선두주자의 뒤를 이어 은빛 찬란한 갈치들이 줄줄이 올라옵니다. 육지까지 신선하게 모셔가기 위해선 서둘러 아이스박스에 보관해야 하는데요.
지로 표시합니다. 지로.
어.
지로. 여기 손가락 두 개, 이 지, 일 지, 이 지, 삼 지, 사 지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요게, 요게 삼 지 사이즈예요.
응. 음. 네.
손가락 세 개.
쓰시는 거는 보통 어떤,
삼 지 이상. 요런 거 이제 삼 지 반.
어.
이제야 마음이 놓이네요.
뭐야, 갈치네.
반가운 소식이 잇따라 전해집니다.
올라왔다, 이제 갈치. 에이.
어, 요런 짜지면 요런 게 나와야 된다니까, 요런 게. 갈치입니다, 갈치.
그래도 이만하면 가게 문은 열 수 있을 것 같죠?
어느덧 철수할 시간인데요.
현재 지금 집어 올린 대로 저 철수 준비합니다.
노심초사 마음 졸였던 만큼 피로가 한꺼번에 몰려옵니다.
뭐 저한테 딸린 식구들이 벌써 다섯 명이나 있는데 가게 직원들이 직원들 월급 걱정, 월급 걱정해야 되고 무게감이 틀리죠, 무게감.
전쟁 같았던 긴 밤을 버텨낸 이들 앞에 또다시 새로운 아침이 밝아오는데요. 항구에 도착하자마자 서둘러 잡아온 갈치부터 내립니다.
좀 보여드릴게요. 자, 좀 많지 않은데, 네, 오늘 총 조과 마리수는 약 한 오십 마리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실로 귀한 갈치들인데요.
다음은 바로 출발을 해서 가게로 가서 이제 재료 손질부터 해야 되겠죠.
가게가, 예.
피곤하죠. 피곤한데 이게 제 일입니다. 일이 일이기 때문에 뭐 감수를 해야 되죠.
예.
갈치들의 여정은 바다에서 육지로 무대를 옮겨 또다시 이어집니다. 오전 열 시 삼십 분 가게에 도착하자마자 재빨리 갈치를 옮기고 곧바로 다음 작업을 시작하는데요.
아니, 오시자마자 옷 갈아입고 바로 준비하시네요.
저희 지금 벌써 지금 시간이 열한 시인데 열한 시 오픈인데 지금 오늘 바다 갔다 오느라고.
예. <laughs> 좀 늦으셨어요?
네, 좀
산지에서 직송해온 싱싱한 갈치, 주인장이 직접 요리까지 담당하는데요. 모든 과정은 이렇게 주인장의 손끝을 거쳐야만 한답니다.
뱃살이에요, 뱃살.
아, 뱃살이요?
뱃살이 일반 요 살보다 더 맛있어요.
요리를 전공한 건 아니지만 좋은 맛은 결국 좋은 재료에서 나온다는 게 주인장의 신념인데요.
수분은 빨아 당기면서요, 기름기는 안 빨아 당겨요. 근데 배에서 그 싱싱한 거 바로 또 먹어도 이 쫄깃함이 없어요, 갈치회는.
음.
수분기가 많으니까 입에 넣으면 물크덩물크덩합니다.
뿐만 아니라 촘촘하게 칼집을 넣어 잔뼈를 끊어주면 갈치의 부드러운 식감이 잘 살아난답니다.
타닥기가 이 열을 가해, 열을 가해서 살짝 그 표면만 익히는 거예요. 좀 더 쫄깃해요, 생갈치회보다.
칼끝에서 되살아난 갈치의 진미. 작은 회 한 점에도 정성과 노력을 아끼지 않는 주인장의 손길이 느껴집니다. 헌데 이건 또 뭐죠?
아구 간입니다, 아구 간. 진하게 고소하고요. 담배, 아주 담백합니다.
아.
갓 잡은 가을 바다의 신선함이 접시 하나에 오롯이 담겼습니다. 한편 주방 안쪽에선 또 다른 갈치 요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갈치 뱃살 튀김이요. 뭐 뱃살에서만 이런 담백한 맛이 납니다.
바삭함을 살리고 느끼함을 덜기 위해선 튀김옷을 최대한 얇게 튀겨내야 하는데요. 이번엔 얇게 포를 뜬 갈치살에 대파를 넣고 돌돌 말아줍니다.
이거는 대파 갈치 꼬치구이입니다.
그동안 구이와 조림으로만 즐기던 갈치가 이곳에선 다양한 변신을 꾀하고 있는데요.
회 나가고요, 튀김 나가고, 갈치 회무침 나가고, 갈치 구이, 갈치 조림, 대파꼬치구이, 갈치 탕수나 갈치 탕수나 이제 그 깐풍기 이렇게 나갑니다. 총 일곱 가지가 나갑니다.
바다에서 식탁까지 그야말로 수많은 사연이 담겨있는 갈치 코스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최근엔 바다 상황이 여의치 않아 갈치 수급이 쉽지 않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예약 경쟁도 치열해졌습니다.
선생님 예약 어떤 메뉴로 하셨죠?
삼 인이요.
아, 특갈치 코스로 하셨어요? 네.
몇 개월 전에 왔다가 예약을 안고 왔었거든요. 그래서 못 먹고 사장님이 직접 낚시하셔가지고 이게 요리까지 해서 정직하게 하시는 모습 너무 좋아서
큐 나왔습니다.
갈치 하나로 즐기는 다채로운 맛의 향연, 입안 가득 전해진 고소함에 미소가 번집니다.
맛있어. 식감도 있고 그리고 고소하고.
손님들의 만족스러운 반응에 매출은 어떤지 궁금해지는데요.
월요일부터 그냥 일주일 따졌을 때 이제 평균 따지면 한 이백 조금 넘습니다.
이만하면 목표에 근접한 결과일까요?
요리 실력으로 이제 승부하기에는 이미 늦은 것 같고요. 좋은 재료 맛을 보면 아니까요. 직접 맛을 보면 아니까 그 부분은 자부하고 있습니다. 화이팅!